회심의 일격!
응, 나한테 맡겨.
매치 포인트!
좋아, 이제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겠어.
나의 연료가 되어라. 회심의 일격! 매치 포인트!
돌려주지.
내게 맡겨! 아이야! 회심의 일격!
착하지.
매치 포인트!
어서 피해.
아이야!
그때를 그려야지.
회심의 일격!
다음 생에 보자.
받아라! 하하! 지심까지 보내주지! 하! 매치 포인트!
잡았다.
아이야!
저쪽 발견. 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
멈출 생각 마!
열 배로 돌려주지.
회심의 일격!
착하지.
매치 포인트! 아이야!
영광으로 하려고.
이 열기를 느껴봐!
이건 영혼까지
회심의 일격!
내 순간을 놓치면 나이스 타이밍.
매치 포인트! 친구야! 우리 같이 하자고!
바쁘다 바빠.
회심의 일격! 아이야!
잊지 말고 스마일.
매치 포인트! 응차! 회심의 일격!
야! 착하지.
아이야!
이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
지하 끝까지 떨어져라!
열 배로 돌려주지.
매치 포인트! 받아라! 회심의 일격! 응차! 매치 포인트! 아이야! 빙글빙글빙글 돌아라! 하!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가르쳐버렸네요. 어? 어? 이게 바로 여름밤의 정술이에요. 하찮은 시작이다. 나에게 맡겨. 돌아가면 같이 쇼핑 가자. 범이 가는 길이야. 응? 야! 어, 야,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보이지 서핑 타임! 적은 지금 해변에 도착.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어이? 두 배로 갚아줄게요. 자, 어이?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예!
득점의 기... 나와 파우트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파도를 일으켜봐요. 다들 커튼 투성이네요. 아이고, 이거나 먹어라!
물러서. 제 검은 늘 승리를 이끌 겁니다.
움직임을 느껴봐요. 보이지 곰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득점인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음악성을 바칠게요. 헛!
이제 우리 차례야, 친구.